반갑습니다. 공부하는 산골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지성 작가의 일만 킬로미터, 예, 잘 보이게 이렇게 <laughs> 이 책을 좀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아, 이 책은 정말 많은 분들이 꼭 읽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는데요. 어, 우리가 정말로 관심을 가져야 되는 탈북자들 이야기, 또 북한의 인권에 대한 이야기, 국군 포로에 대한 이야기, 이런 많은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한국 교회가 지금 북한 선교를 한다고 하면서 하고 있는 일들이 좀 방향이 뭔가 잘못되어 있지 않는가, 이런 부분도 체크해 볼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어, 저는 사실 이런 책이 좀 조심스럽게 느껴지긴 합니다. 왜냐하면은 탈북하는 과정이나 이 루트 구출하는 이런 이야기들 속에서 혹시나 또 북한의 그 보위부나 이런 데 정보를 줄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무리 조심해도 그런 부분을 또 이렇게 보는 사람들은 작가 입장에서 숨긴다고 했지만 어, 그게 또 뭔가 위험 요소가 노출돼 가지고 오히려 탈북인들이나 이런 분들이 또 공격받는 그런 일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은 상당히 조심스럽다. 그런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왕 이제 책이 나왔으니까 지금은 뭐 어떻게 돌이킬 수 없지 않습니까? 이 상황에서는 최대한 많은 분이 보는 것이 이 책이 나온 그 의의가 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많은 분들에게 소개하시고, 또 이 내용은 진짜 크리스찬이라면 또 혹은 한국인이라면 아니면 인권에 관심 있는 세계 어떤 누구라도 이 책은 정말 꼭 보셔야 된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책 안에서 소개하고 있는 그 국군 포로에 대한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제가 그 제가 아는 분이 나왔어요. 김동식 목사님 이야기가 나왔는데, 이분은 제가 그 신학교 대학 다니는 시절에 그 중국 동북 삼성으로 단기 선교를 갔었는데, 그때에 저희를 안내해 주셨던 분이 김동식 목사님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분 이야기하고 좀 같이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제이와 잠시 리조트 내 산책길을 함께 걸으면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를 하다가 방금 전 슈퍼맨과 나눈 대화 내용을 알려주었다. 그러자 제이가 두 눈을 크게 뜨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였다. 일꾼들이 부족할 때는 당연히 슈퍼맨이 직접 와서 탈북인들을 받는데요. 그보다는 특별한 신분의 탈북인을 구출할 때 오는 경우가 더 많다고 봐야 해요. 내가 특별한 신분? 이라고 묻자 제이는 다시 두 눈을 동그랗게 뜨면서 이렇게 대답했다. 슈퍼맨의 특기 중 하나가 특별한 신분을 가진 북한 사람을 탈출시켜서 한국으로 데려오는 것인데 모르셨어요? 사실 이런 건 국가정보기관에서나 할 수 있는 일인데요. 슈퍼맨은 오직 자신의 팀만으로 해내지요. 목사님이 슈퍼맨이라 불리는 또 다른 이유라고나 할까요?
내가 재차 아니 그러니까 그 특별한 신분이라는 게 뭐냐고 라고 묻자 제이는 예 싱그러운 미소를 날리면서 그건 직접 물어보세요 라고 대답했다. 나는 즉시 슈퍼맨의 방으로 쳐들어갔다. 슈퍼맨은 이렇게 털어놓았다. 핵개발 관련 고위직, 인민군 고급 장교, 국가안전보위부, 인민보안부, 고위관료, 국군포로 등입니다. 나는 보위부까지는 그러려니 했다. 그런데 국군포로에서 깜짝 놀라고 말았다. 나는 자못 흥분해서 목소리를 크게 높였다. 아니 목사님, 국군포로도 데려오셨습니까? 슈퍼맨이 그게 무슨 대수나, 대수냐는 듯한 표정으로 대답했다. 네, 십삼 명이요. 순간 내 몸에서 작은 전율이 일었다. 나는 사실 국군포로 문제를 파고든 적이 있었다. 책으로 쓰고 싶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막상 공부해보니 그건 자유로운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작가가 절대로 쓸 수 없는 무엇이었다. 뭐랄까, 천국에서만 살아본 천사가 지옥에 끌려간 영혼들의 이야기를 쓰는 것 같다고나 할까. 그래서 나는 그만 포기하고 말았다. 그리고 가슴 아프지만 잊기로 했다. 그런데 여기 태국에서 느닷없이 국군포로 이야기를 듣게 된 것이다. 국군포로는 육이오 전쟁 때 중공군, 중공군과 인민군에게 붙잡혀서 포로가 되었으나 대한민국으로 송환되지 못하고 북한에 강제 억류된 국군을 말한다. 대체 몇 명이 돌아오지 못했을까? 무려 칠만 오천여 명이다. 당시에 팔만 이천여 명의 국군이 포로가 되었는데 북한이 돌려보낸 인원은 팔천삼백사십삼 명에 불과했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인민군 포로는 어떻게 되었을까? 칠만 육천여 명 전원이 북한으로 돌아갔다. 북한에 남겨진 국군 포로들은 나치 치하의 유대인들처럼 가슴에 괴뢰군 포로라는 딱지를 달고서 아오지, 신창, 무산 등의 탄광에서 노예 노동을 하다가 폐암 등 호흡기 질환으로 차례차례 사망했다. 대한민국 정부가 이천삼 년에 발표한 바에 따르면 당시 생존 국군 포로는 약 오백 명이었다. 지금은 그 숫자가 약 백오십 명 정도로 줄어든 것으로 추정되고 있다. 김일성은 육이오 전쟁 이후 북한을 철저한 계급사회로 만들었다. 그리고 그 피라미드 밑바닥에 국군 포로를 두었다. 김일성과 그 수하들에게 있어서 노예 계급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것이었다. 하여 그들은 국군 포로들을 성분이 나쁜 여성들과 강제로 결혼시켰다. 둘 사이에 태어난 자녀들은 부모의 계급을 물려받았다. 그들은 어릴 때부터 부모를 따라 탄광에서 노예 노동을 했다. 그리고 그들의 자녀들, 즉 국군 포로의 손자, 손녀들은 꽃제비가 되었다. 탈북해서 한국으로 돌아온 국군 포로들의 증언에 따르면 국군 포로의 후손들은 북한의 최, 최하위 계급을 한없이 부러워하면서 부모에게 도대체 우린 왜 태어난 거냐 라는 질문을 던지는 게 일상이었다고 한다. 한국의 진보 진영이 배출한 새 대통령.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은 모두 북한을 방문해서 김정일, 김정은과 정상회담을 했다. 그러고는 종전선언과 한반도 평화를 외쳤다. 하지만 국군포로 문제에 대해서는 입도 벙긋하지 않았다. 특히 노벨 평화상 수상자인 김대중 대통령은 재임 기간 중에 비전향, 비전향 장기수 육십삼 명을 조건 없이 북한으로 돌려보냈지만 국군 포로 송환은 단 한 명도 요청하지 않았다. 그렇다면 보수 진영이 배출한 대통령들은 국군 포로를 단 한 명이라도 데려왔을까? 전혀 아니다. 독일이 분단되자 자유민주주의 서독은 공산주의 동독 수용소에 수감된 정치범 삼만 삼천칠백오십오 명과 그 가족 이십오만 명을 이십육 년에 걸쳐서 삼십사억 육천사백만 마르크, 그러니까 통일, 독일 통일 당시 환율 기준 약 일조 팔천사백억을 주고 데려왔다. 대한민국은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약 백억 달러, 즉 십이조 원 이상을 대북 지원 명목으로 북한에 보냈다. 하지만 단 한 명의 국군포로도 데려오지 않았다. 국군포로는 천구백구십사 년에 조창호 소위를 시작으로 이천십 년까지 팔십 명이 귀환했고 현재는 십오 명이 생존해 있다. 이들은 모두 자력으로 탈북해서 대한민국으로 왔다. 그런데 탈북 과정에서 대한민국 정부에게 이루 말할 수 없는 무시와 냉대를 받았다. 대표적인 사례가 국군 포로 장모환 사건이다. 장모환은 아오지 탄광 등에서 사십오 년 동안 노예노동에 시달리다가 천구백구십팔 년에 목숨을 걸고 중국으로 탈출, 주중 한국 대사관에 전화를 걸었다. 다음은 에스비에스 티비 그것이 알고 싶다에 방영된 당시 통화 내용이다. 여보세요? 무슨 일로 전화하셨죠? 한국 대사관 아닙니까? 맞는데요. 내가 지금 중국에 와 있는데 좀 도와줄 수 없는가? 이래서 묻습니다. 귀찮다는 듯 한숨을 내쉬며 하, 없죠. 북한 사람인데 내가. 아, 없어요. 찰칵 전화 끊는 소리. 나는 북군, 국군 포로인데. 태국 이야기로 돌아가자. 나는 국군 포로를 십삼 명이나 구출했다는 슈퍼맨의 말에 크게 놀라면서 이렇게 물었다. 그분들을 귀환시키는 과정에서 국가의 도움을 받았나요? 슈퍼맨은 슬픈 표정으로 대답했다. 아니요. 나는 또 물었다. 귀환하신 국군 포로들은 조국에서 남은 여생을 행복하게 사셨나요? 슈퍼맨의 표정이 더 슬퍼졌다. 대부분 불행하셨습니다. 일부 가족들 때문에요. 그들이 어떤 짓을 했나요? 육이오 전쟁 당시 육군 중위셨던 장 선생님.
경우 친동생에게 보상금을 거의 다 빼앗기고 허름한 요양원으로 쫓겨나셨습니다. 그때 장 선생님은 중풍으로 몸, 반, 몸 반쪽을 쓰지 못하는 상태였지요. 제가 그 소식을 듣고 요양원을 찾아갔었습니다. 죽음을 앞둔 다른 노인들과 함께 비참한 몰골로 누워 계셨는데 인간이 지을 수 있는 가장 슬픈 표정으로 저를 한참 동안 쳐다보시더니 제 손을 잡고 엉엉 우시더군요. 그러고는 두 달 뒤에 돌아가셨습니다. 장 선생님의 사례가 일반적입니까? 대체로 그렇다고 봐야겠죠. 나는 더 이상 대화를 이어갈 수 없었다. 국군 포로에 대해서 계속 듣도, 듣고 있다간 나도 모르게 엉엉 울 것 같은 기분이 들었기 때문이다. 네. 그러네요. <clears throat> 어, 다음은 그 김동식 목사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제가 만난 적이 있고 정말 풍채가 좋으신 분이었거든요. 그 부분도 이 내용에 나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혹시 김동식 목사님이라고 아시는지요? 북한 중국 국경지대에서 탈북인들을 돌보다가 김대중 정부 시절 북한 특수공작원들에게 납치되어 북한으로 끌려가서 짐승처럼 고문받은 뒤 수용소로 보내져서 순교하신 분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생각하면 참으로 이상한 일입니다. 김대중 대통령이 민주주의와 인권, 그리고 북한 정권과의 평화와 화해를 위해 노력했다는 이유로 전 세계의 칭송을 받으면서 스웨덴에서 노벨 평화상을 수상하고 있을 때 대한민국 국적의 김동식 목사님은 북한 주민들의 자유민주주의와 인권 그리고 진짜 평화를 위해서 노력했다는 이유로 북한 수용소에서 처참하게 죽어가고 있었으니까요. 김동식 목사님이 중국에 있었을 때에 몸무게가 팔십 킬로그램이 넘었습니다. 그런데 북한 수용소에 있었을 때는 고작 삼십오 킬로그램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김대중 대통령은 김동식 목사님이 북한에 납치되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나요? 잘 알고 있었죠. 김대중 대통령은 노벨 평화상을 수상한 뒤 김동식 목사님의 석방을 위해 노력한 적이 있나요? 평양까지 가서 김정일과도 직접 만났잖아요. 아니요. 김대중 대통령은 김정일 앞에서 김동식 목사님에 관한 어떤 말도 꺼내지 않았습니다. 국민이 신뢰하는 전직 대통령 일 위 자리를 구 년째 지키고 있는 노무현 대통령은 어땠습니까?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인간적인 대통령이라는 평가를 받았고 인권 변호사 출신이지 않았습니까? 김대중 대통령은 김동식 목사님의 미망인에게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이라도 했습니다만 노무현 대통령은 무반응으로 일관했습니다. 노무현, 노무현 대통령도 평양을 방문해서 김정일을 만났었잖아요. 그때 아무 말이 없었나요? 네. 이명박 대통령은 어땠습니까? 그나마 북한 인권을 중시하는 보수정당이 배출한 대통령이었고 심지어 교회 장로 출신이었지 않습니까?
당시에 북한 인권단체 열일곱 곳에서 김동식 목사 유해 송환운동본부를 만들어서 이명박 대통령에게 김동식 목사님의 유해를 송환해 줄 것과 미망인을 만나서 위로해 줄 것을 촉구했으나 둘 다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요, 노무현 정부 시절인 이천오 년 일월 육일에 국회의원회관에서 납북자 및 탈북자 인권특별위원회 주최로 열린 납북 김동식 목사 구명대책 정책토론회에 참석해서 납북 오 년째를 맡고 있는 김동식 목사에 대해 정부의 성의 있는 조치를 촉구한다라며 의견을 발표한 적은 있습니다. 한나라당 당대표를 맡고 있던 시절이네요. 대통령이 된 뒤에는요, 어떤 조치도 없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보수, 진보 대통령 모두 외면했군요. 사실 보수 정치인들도 어떤 큰 정치적 필요성이 없으면 북한 인권 관련해서는 굳이 나서지 않는 게 일반적입니다. 김동식 목사님 사건은 그 뒤로 어떻게 되었나요? 미국 상하의원 이십 명과 이스라엘 인권단체 슈랏 하딘이 나서주었습니다. 미국 상하의원들은 김동식 목사님이 미국의 흑인 인권 영웅 해리엇 터브먼, 스위스의 쉰들러 라울 발란베리 같은 영웅적 활동을 했다고 칭송하면서 북한이 김동식 목사님의 납북과 사망에 관련한 완전한 설명과 성공적 해결을 해야 미 국무부의 테러 지원국 명단에서 해제될 수 있다는 내용이 담긴 서한을 보내서 북한 정권을 압박했습니다. 이스라엘 인권단체 수요랏 하딘은 김동식 목사님 유가족을 대신해서 미국 법원에 소송을 제기해서 북한 정권은 김동식 목사 유가족에게 삼억 삼천만 달러를 배상하라는 판결을 받아냈습니다. 후일 오토 웜비어 부모님이 북한 정권을 상대로 소송할 때 이 판결을 참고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목사님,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저도 잘 알고 있지만 그래도 질문드리겠습니다. 한국 교회는 어땠나요? 김동식 목사님은 북한에서 얼마든지 영웅 대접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당시에 북한 정권이 김동식 목사님에게 요구했던 한 가지만 받아들이면 되었죠. 그건 바로 예수가 하나님임을 부인하고 김일성이 하나님임을 인정하라는 것이었습니다. 한마디로 기독교 신앙을 주체사상 신앙으로 바꾸라는 거였죠. 김동식 목사님은 그걸 거부하다가 순교하신 건데 글쎄요. 지금 김동식 목사님의 이름이라도 알고 있는 한국교회가 몇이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절망스럽지만 거의 없다고 봐야겠죠. 김동식 목사님뿐만이 아닙니다. 중국 단둥에서 또는 북한으로 끌려가서 순교한 대한민국 국적의 목사님들과 선교사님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저와 함께 일했던 목사님 두 분도, 한 분은 맥도날드에서 독이 든 콜라를 마시고 순교하셨고 다른 한 분은 자동차 안에서 목에 칼을 맞고 순교했습니다. 하지만 한국교회는 이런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북한 선교를 한다는 명목으로 북한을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하는 목사들과 선교사들이 꽤 많던데 그들은 어떻게 된 건가요? 북한 선교를 정상적으로 한다면 그건 곧 김일성 우상숭배를 반대하는 것이고 북한 정권 입장에서는 반역자 중에 반역자인데 그럼 김동식 목사님처럼 수용소로 끌려가서 고문당하고 순교해야 맞는 것 아닌가요? 하지만 그들은 북한 정권에게 해를 당하기는커녕 환영받는 것처럼 보입니다. 저도 그게 늘 이해가 안 됩니다. 북한 선교를 한다는 사람들이 어떻게 북한 정권과 안전하게 지낼 수 있는지 말이지요. 네. 어, 참 우리가 알아야 될 내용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충격적이고 지금 현재도 순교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구나. 북한은 정말 어떤 곳인가 하는 것을 직접적으로 또는 간접적으로 볼 수 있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책을 꼭 많이 읽으시고 또 주변에 권해주시고 해서 이 책이 많이 팔려서 대한민국 사람들이 북한의 실상, 그런 것을 더 많이 알게 되고 앞으로 통일이 되겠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미리 준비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더 많이 깨닫고 또 준비해 나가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령의 새바람 이 땅에 불어오소서.